자, 다음 타원의 방정식 뭐를 알려주고 있지? C는 오라는 걸 알려주고 있지. 그리고 이제 요거 오에이치분의 피에프프라임의 길이가 사라 그랬어. 그래서 오에이치의 길이를 잠깐 K라고 둘게. 요걸 K라고 둘게. 자, 그러면 우리 요 전체 길이를 여기를 잠깐 M이라고 둘까? 요거 M. 그럼 여기도 M. 그러니까 K분의 이엠은 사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엠은 사 케이. 그러니까 양변 이로 약분해 주니까 M은 몇이 되는 거야? 이 케이가 되는 거야. 자, 다시. 그래서 우리 다시 쓸게. 요걸 K라고 두면 요 길이가 몇 K가 된다고? 이 케이가 돼. 그러니까 전체는 사 케이가 되는 거지. 그리고 요 길이도, 자, 지금 요 조그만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일 대이 닮음이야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이 케이야. 요 길이 역시 이 케이고, 그리고 요 길이 오야. 피타고라스 정리 쓸게. 이십오는 요거 제곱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K 제곱. 그래서 오 케이의 제곱이 이십오니까 K 제곱은 오고, 그래서 K는 루트 오가 됐어. 끝났어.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 루트 오가 된 거지. K가 루트 오니까 이 길이는 사 루트 오가 된 거야. 자, 타원의 정의, 거리의 합이 육 루트 오야. 거리의 합이 이 에이인데 그게 육 루트 오야. 그러니까 A는 삼 루트 오야. 삼 루트 오를 제곱하니까 요거 제곱하면 구, 요거 제곱하면 오니까 구, 오, 사십오. 여기다 사십오 쓰면 되고. 자, A가 지금 몇이라고? 삼 루트 오. B는 어떻게 구해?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돼. 사십오에서 이십오를 빼니까 이십이 남지. 그리고 여기는 루트 이십, 이 루트 오. 지금 여기 그거 제곱할 거니까 이 루트 오 제곱하면 이십. 이렇게 해서 타원의 방정식을 구했어.